부처님께서 이제 몸을 추스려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양극단 할 때 쾌락주의를 이렇게 이제 벗어나는 수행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면 저번 시간에 했죠. 두 가지 사유경에서 감각적 욕망에 의한 사유를 계속 버려나가요. 버려나가서 감각적 오욕을 떨쳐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면 부처님께서 뭐 이렇게 고행을 이렇게 그만뒀지만 뭐 이렇게 술 먹고 뭐 그렇게 뭐 놀고 춤추고 뭐 이러는 쾌락을 탐닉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걸 왜 쾌락주의라고 하느냐? 여기서 말하는 쾌락주의하고 사회에서 말하는 쾌락주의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사회에서 말하는 쾌락주의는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고 노는 것을, 그런 것을 쾌락주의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쾌락주의는 우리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접촉하는 이 자체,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렇게 선천적으로 유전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거 보고 듣고 하는 이 다섯 가지 이 자체를 감각적 오욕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에 탐닉하고 이것에 빠져 있는 것 자체를 쾌락주의라고 그래요. 근데 이것에 탐닉하면은 거기에 락도 있고 고도 있어요. 그리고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는 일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걸 다 통틀어서 감각적 오욕을 탐닉하는 락이라고 그래요. 락에 빠져 있다. 그래서 그걸 쾌락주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고행주의와 쾌락주의를 버리고 그 중간의 길을 걷다라는 뜻으로 중도라는 거로 번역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중도라는 개념이 상당히 이렇게 쉽지 않아요. 중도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중도라는 것은 양극단을 버리고 여위고 이렇게 그 중간을 간다라는 글자의 뜻이 있지만 그게 중간이 아니고요. 그 열반, 정각을 목표로 해서 가는 거예요. 정각을 해서 목표해서 가는데, 중도를 가는데 열반에 도달하기 전까지 열반에 도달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사유를 다 여유해야 되는 거예요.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중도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지금 단계에서 쭉 이렇게 의식세계를 이렇게 공부해 나가다가 열반에 이르기 전까지 열반에 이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것을 다 버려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 과정에서. 그게 중도거든요. 그래서 중도라는 것을 조금 더 이렇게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 그릇된 것을 버리고 바른 것을 수용하는 것, 바른 것을 확립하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열반에 도달하는데 열반에 도달하게끔 하지 못하는 모든 것들을 버리고 열반에 이르도록 도와주는 모든 것들을 그 모든 것들을 따라서 가는 것 자체가 중도예요. 그러면 중도라는 게 처음에 그 고행주의와 쾌락주의를 버리고 이렇게 이제 갔어요. 갔는데 그러면은 이런 것만 있느냐? 안 그래요. 더 있어요. 이게 고락중도라고 하거든요. 1, 2중도예요. 1, 2중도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 다를 이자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나다. 몸은 내가 아니다. 영혼이 내다. 영혼이 내가 아니다. 이런 생각들요. 이런 생각들도 다 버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단상중도. 사람이 죽고 나면 내가 영원히 존속한다. 아니다. 죽고 나면 끝이다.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극단도 버려라는 거예요. 이걸 버리는 것을 단상중도라고 그래요. 자, 내가 예를 들어서 극락에 간다. 내가 뭐를 해서 스스로 극락에 가는가? 아니면 어떤 다른 것, 다른 그 무엇이 부처님이나 뭐가 나를 극락에 보내주는 건가? 내가 스스로 짓는 것인가? 아니면 남이 해주는 것인가? 하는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천당에 간다. 천당에, 다른 종교에서는 천당에 가면은 누가 보내주느냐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가느냐? 아니면은 나를 창조해 준 신이 글로 데리고 가느냐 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깨닫는 것도 내가 스스로 깨달아서 내가 깨달음에 이르느냐, 아니면은 누군가 나를 깨달음으로 이끌어 깨달음에 이르게 해주는가. 이게 자작타작 문제예요. 이런 생각도 극단도 다 버려라. 유무중도. 내가 있다. 내가 없다. 이것도 유무중도라고 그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무아라고 얘기할 때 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무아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건 유무중도에 떨어졌다. 이렇게 말을 해요. 유무중도에 유와 무를 다 버려야 되는데 그 버리지 못하고 한쪽 극단의 생각을 쥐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쥐고 있으면 유무중도에 떨어졌다고 하고 그 사람은 이것으로 인해서 중도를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중도를 가지 못하면은 열반으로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이런 개념으로 이렇게 그 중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팔정도가 뭐냐는 거예요. 팔정도가 뭐냐고 하냐면, 초전법륜경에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출가자들은 고행주의를 버리고 쾌락주의를 버려라. 가까이 하면 안 된다. 그 이유는 그렇게 고행주의나 쾌락주의는 열반으로 인도하지 못한다. 정각으로 인도하지 못한다. 그러면 그 부처님께서 나는 중도를 발견했다. 나는 중도를 발견했는데 그 중도는 열반으로 인도한다. 열반으로 인도하는데 그 중도가 뭐냐? 중도는 곧 팔정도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사성제가 쭉 나와요. 그게 초전법륜경이거든요. 그러면은 중도가 뭐냐라고 했을 때 스스로 대답을 하시기를 팔정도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럼 왜 중도가 팔정도냐는 거예요. 그것을 잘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중도의 관점에서 이제 팔정도를 이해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보십시오. 중도가 뭐냐고 하면은 열반에 이르는데 장애가 되는 모든 견해를 다 버리는 거거든요. 견해를 버리는 거. 그걸 사견이라 그래요. 사자는 기울어졌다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향하는 목표에서 조금 기울어졌다. 그래서 그걸 따라가면 목표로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견을 버리고 정견을 이렇게 그 목표에 이를 수 있는 그 길로 따라가는 것을 이제 정견이라 그러는데, 사견을 버리고 정견을 갖춘다. 그러면 사견을 버리고 가만히 있느냐는 소리예요. 양극단을 버리고 가만히 있느냐? 그거는 중도죠. 중도지만은 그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양극단을 사견을 버리고 정견을 갖춰야 돼요. 자, 정견이 뭐냐 하면은 바른 이렇게 정견을 사람들은 가끔 이렇게 깊이 이렇게 경전을 읽지 않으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바르게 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바르게 보는 거. 그럼 바르게 보는 게 뭐냐고 이래 물어보면 있는 그대로 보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봤어요. 그게 아니에요. 보는 거 아니에요. 견해예요. 견해. 견해. 안목, 견해. 우리가 사물을 보는 그런 뜻으로 이 견자가 아니에요. 견해를 가진다는 뜻이에요. 그럼 무슨 견해를 가지는 거냐? 열반에 대한 견해예요. 열반에 대한 견해, 열반에 이르는 그 길에 대한 견해. 어떻게 하면 열반에 나아갈 수 있는 그 바른 길에 대한 견해를 아는 거예요. 그럼 바른 길이 아닌 것은 사견인데 사견은 다 버리는 거예요. 사견을 버리고 그러면은 깨끗하잖아요. 거기에서 정견을 세우는 거예요.
정견을 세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따라 들어가면 그러면은 열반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팔정도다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사성제가 나와요. 사성제를 설명을 하시거든요. 사성제 설명은 좀 양이 많아서 여기서 말씀하시기는 어렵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이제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정견을 갖춰야 된다. 그럼 정견을 무엇으로 갖추느냐 이거예요. 그러면은 열반과 열반에 이르는 길을 배워야 되잖아요. 배워야 그 견해를 갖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사성제를 상세하게 설명하면서 그것을 가리켜요. 그것을 가리키면 열반과 열반에 이르는 길에 대한 견해를 확실히 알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서도 아, 이 길이 열반으로 나아가는 길이다. 일로 가면은 열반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길이다. 라고 보고 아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바른 견해를 가졌어요. 배워서 알았어요. 배워서 알았다고 쳐요. 그러면 배워서 알았으니까 아, 이제 다 배웠어. 그리고 이제 내팽개치고 딴짓 하나요? 그러면은 저기 뭐야, 바른 견해를 가졌지만 바른 견해에 따라서 가지를 않잖아요. 딴짓을 하니까. 그러지 않고 딴 생각을 하지 않고 바른 견해를 가진 바른 견해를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 사유를 하면서. 그래서 바른 견해를 자기가 배우고 익힌, 그래서 갖춘 바른 견해를 계속 사유로 유지시키는 거예요. 이것이 정사유예요. 근데 딴 생각을 하면 자기가 배우고 익혀서 갖춘 이렇게 정견을 놓쳐버려요. 그걸 놓쳐버리고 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사견이에요. 정사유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릇된 사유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획득한 정견을 사유로서 계속 유지를 시켜야 돼요. 이게 정사유로서. 됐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말을 하잖아요. 말을 하는데 사유로서는 정사유로서 정견을 유지를 하는데 말은 다른 말을 하는 거예요. 잡담을 하는 거예요. 말을 다른 말을 하면서 사유를 그걸 유지시킬 수 있어요? 못하죠. 이것은 그릇된 말이에요. 그러면은 정견을 유지시키는 정사유를 깨뜨리지 않으면서 말을 하려면은 무슨 말을 할 수 있어요? 정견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정사유를 유지시킬 수 있죠. 그죠? 그게 정어예요.
자, 정견을 유지시키는 정사유를 하면서 그 말을 할 때도 정사유가 깨지지 않아요. 그런 말을 정어를 해요. 근데 가끔 말을 하는데 또 가끔 몸을 움직여야 될 때가 있어요. 몸을 움직이는데 말은 정사유를 하고 정견을 유지를 시키는데 행동은 딴짓을 해요. 탁구를 친다든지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그 행동을 하는 동안에는 정사유를 할 수 없고 정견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것은 정사유를 유지시키는 정어를 깨뜨리지 않는 행위 행동을 정업이라 그래요. 업은 행위 행동을 말하거든요. 사람 몸을 움직이면서 행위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행위 행동, 그릇된 행위 행동을 하면 정어를 깨뜨려요. 그리고 정사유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정견을 놓쳐버려요. 그런 행위 행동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사유를 하는데 먹어야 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생계를 유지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바른 행위 행동을 하지 않고 바른 말을 하지 않고 바른 사유를 하지 않고 정견을 깨뜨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바른 생계가 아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바른 생계인가? 바른 생계라는 것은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은 먹고 살아야 돼요. 출가한 스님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 생계를 유지하는 동안 바른 행위 행동을 깨뜨리지 않고 바른 말을 깨뜨리지 않고 바른 사유를 깨뜨리지 않고 정견을 유지하는 생계를 유지하라는 거예요. 그런 방법으로 생계를 유지해라. 이것이 바른 생계다. 그것이 뭐냐 하면 탁발하는 거예요. 하루에 한 끼 가서 얻어먹는 거예요. 음식을 가지고 와서 절에서 요리해서 먹는 것은 정명에 해당되지 않아요. 요리하는 동안 정업을 지킬 수 없고 정어를 지킬 수 없고 정사유를 지킬 수 없고 정견을 유지시킬 수 없어요. 그리고 이제 바른 생계가 유지가 됐어요. 그러면은 바른 정진을 할 수 있어요. 그제서야 바른 정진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바른 정진은 뭐냐?